자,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머웅입니다. 방송을 이렇게 끝내고 녹화로 다시 찾아뵙는데요. 어떤 일 때문에 찾아뵙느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제 영상 올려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오늘은 2주년 BP 이벤트 요거 플레이 두 판 해가지고 받는 거 있거든요. 요거 한번 확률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녹화를 켰습니다. 한번 보시고 일단은 두 판을 다 해가지고 좀 받아놓은 상태입니다. 여기 좀 방금 요거 떴는데 요거 두 개거든요. 요거 두 개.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뭐냐, 선수팩보다는 좀 효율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좀 봐야 되거든요. 일단 순 BP로 먹는 거기 때문에 좀 나을 수 있는데, 일단은 보시면은 이제 1,000만 원까지 획득할 수 있고, 여기 보시면 똑같은 구성품이지만 이제 두 개를 획득할 수 있다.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제 아래에 있는 150만원 뭐 그런 것들이 잘 뜨나 안 뜨냐, 그러니까 좀 하위권 애들이 좀 잘 피해갈 수 있느냐, 뭐 그런 것들 한번 보는 게 낫겠죠, 그죠? 자, 일단 보시면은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뭐 이렇게 또 나와 있고, 자, BP 상자 한번 쓱 까보겠습니다. 까보면은 네, 250만원. 네, 뭐 아래에 있는 또 티어인데 요것도 갖고, 여기서 이제 뭐 1,000만원 이렇게 안 나오면은 솔직히 뭐 다 합쳐서 1,000만원도 못 얻을 수 있는 상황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면 아, 275만 300만. 그러면은 오히려 제가 봤을 때 이제 BP보다는 이제 선수팩이 더 이제 더 잘 뜰 확률이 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, 이제 뭐 많이 해보지 않았지만 보시면은 대충 한 800만 원 정도 좀 나온 것 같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이제 그냥 어차피 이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를 하는 겸 해서 뭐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, 꼭 까먹지 말고 이제 요거 두 개 다 받고 요거 접속 보상까지 받으셔가지고, 여기 있죠? 네, 받으셔가지고 꼭 네, 돈 다 BP 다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.